도가 식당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지금 밥을 저희는 먹고 막걸리와 밥을, 밥을 먹고 지금 뒤에 골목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잠깐 이쪽을 지나왔는데 아까 느낌이 좋아서 잠깐 찍어드렸죠? 이제 이쪽으로 해서 저 초입까지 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가면 저희가 내려갈 길이고 이 마을로 이어지는 길이고요. 바로 앞이 바닷가입니다. 역시 차들이 들락하는 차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외길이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래야지. 나가 나도 그것도 못 온단가 나가 붙이갖고.
차들이 쭉 서 있습니다. 지금 이게 외길이라 이렇게 교통정리를 해주면서 이렇게 차들이 쭉 서 있고요. 이제 저 앞에 공사하고 있어서 이런 광경은 보기가 앞으로 어렵습니다. 저, 저분께서 이제 교통정리 해주신 분이 양쪽에 있습니다. 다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아, 교회도 있네요, 여기. 특이한 나무가 있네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열매가 펼쳐져 있습니다.
저 뒤쪽이 그 여수의 다리들이 여러 개 연결돼 있는 저 뒤쪽에 저 뒤쪽에 여수의 다리들이 여러 개 연결돼 있는 길입니다. 근데 거기서 살짝 빠져나오면 살짝 빠져나오면 요 섬이 보이는 거고, 요 입구부터 저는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버스를 대절해서 아마 저쪽에서 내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내렸죠. 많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버스가 아마 도착한 것 같아요. 길이 막히니까 참 돌아가네. 근데 이런 일들이 이제 없을 거고요. 어떻게 보면 기, 좁은 길이 낭만인데 이렇게 넓게 길을 내고 있습니다. 마을에 딱 들어오자마자 요 벽이 보이고요. 낭도 갱번 미술길, 섬섬여수, 매력적인 섬 낭도입니다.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변서방티비입니다.